안녕하세요. Kwangsun's Class입니다. 오늘은 요즘 제가 뭐 하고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짠! 이렇게 타이핑을 치고 있습니다. 제 글은 아니고요. 누구의 글일까요? 표지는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다. 이런 표지를 가지고 있는 이, 볼까요? 누구의 글일까요? 하, 정말 샤프가 아닌 연필로 꾹꾹 눌러 쓴 글입니다. 이건 제 글씨가 아니고요. 저희 어머니의 글씨입니다. 어머니 지금 칠십칠 세인데요. 자서전을 쓰고 계세요. 대단하죠? 이거 읽다 보면 기억력의 한계를 도전하는 걸 알 수 있고, 그리고 이게 지금 이만큼 썼는데 꽉꽉 채웠어요. 끝까지. 이게 한 권, 한 권인데 집에 한 권 더 있고 지금 한 권 더 쓰고 계시고 한 일곱 권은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노는 것보다 쓰는 게 재밌고 읽고 또 느끼고 생각하는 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. 근데 자서전까지 이렇게 쓰실지는 정말 몰랐습니다. 그래서 제가 타이핑을 하고 있어요. 조금 조금씩. 이 글을 알아보는 것도 대단하지만 <laughs> 이렇게 타이핑으로 옮기는 것도 정말 재밌고 대단한 일이에요. 자부심을 느낍니다. 어머니가 살았던 그 시절을 한껏 공감할 수 있고요. 이해 못했던 부분, 아, 이래서 엄마가 이랬구나, 이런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. 이거 언제 완성이 될지 궁금하시죠? 시월 십일 날 시작을 했는데요. 거의 한 달째입니다. 다음에 더 많이 써가지고 다시 만나요. 안녕.